자, 좋은 분위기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법안이 통과가 되면 무조건 떡상하느냐? 아, 그렇지 않다. 진짜 불장 시그널은 따로 있다. 잠시만요. 자, 법안 통과 이거 지금 내년으로 연기가 됐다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이거 정정 좀 하고 시작하시죠. 자, 법안 심사 일정에 대한 부분이 많이 와전돼 있어서 이거부터 바로 잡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15일자 속보로 나온 내용이고요. 스케줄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자, 이번 클래리티 법안의 입법 문항을 21일 날 먼저 선공개하고요. 그 다음 27일 청문회를 통해서 바로 투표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투표를 통해서 자, 입법으로 결정이 되게 되면 바로 트럼프 행정부로 넘어가서 그 다음부터 승인 절차로 넘어가게 되는 이런 절차를 가지게 될 거니까 앞으로는 법안 심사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 혼돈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다시 돌아가서 자, 이번 1분기에 가격적 영향을 줄 수 있는 대형 이벤트가 지금 상승 쪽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어떤 게 있었죠? 자, 이번 법안 통과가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이 될 예정이고 1월 안으로 정리가 될 예정이고요. 자, 두 번째 뭐였었죠? 자, 트럼프의 이 관세 판결에 대해서 자, 합법으로 나올 확률까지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 보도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과거의 모든 강세장은 자, 지금처럼 나오고 있는 이런 헤드라인 뉴스가 아니라 구매자 관리 지수 PMI를 포함해서 경기 회복 사이클에서 시작이 됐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PMI뿐만 아니라 미국의 소비자 물가 CPI 지수조차 2.7%로 기록이 되면서 이번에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수 있게끔 모든 상황적인 조건들이 완성이 돼가고 있는데요. 자, 이렇듯 암호화폐의 상승 호재 외에도 이런 기초적인 조건이 완성이 돼야 되는데 지금 금리 인하까지 가져갈 수 있는 여건들이 지금 하나둘씩 발표가 되고 있고요. 중요한 건 지금 미국이 금리 인하에 목숨을 걸었다는 겁니다. 자, 지금 <laughs> 저번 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파월 의장을 고발을 했습니다. 뭘로 고발을 했죠? 인테리어 비용 너무 많이 썼다고 거기로 고발을 했죠. 자, 근데 이거 실제로 이거 가지고서 파월 의장을 뭐 구속시킨다던가 뭐 사법적으로 어떻게 하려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 뭐예요? 금리 인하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연준에 압박을 넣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그런데 점점 수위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자, 얼마 남지도 않은 파월 의장의 임기를 그것까지 중간에 자르려고 하고 있죠. 5월달이 파월 의장의 임기 만기인데, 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자, 제롬 파월은 문제가 있다. 우리는 나쁜 연준 의장을 가지고 있다. 그는 여러 면에서 바쁘지만 특히 금리를 너무 높게 했다는 점에서 나쁘다라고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자, 금리를 높게 설정을 해서 나쁘다? 아니죠. 트럼프가 원하는 방향과 다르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제롬 파월 의장을 압박하고 있는 거고, 지금 2026년 미국이 목표하는 금리가 여러분 몇 프로죠? 자, 1%입니다. 지금 가야 할 길이 굉장히 멀다는 거죠. 지금 2.4%대 금리를 가지고 있잖아요. 자, 그러려면 0.5%씩 최소 5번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올해 안에 1%대를 만들려면 이번 26년 1분기 금리 인하는 여러분 필수로 진행이 돼야겠죠. 자, 거기다가 금리 인하에다가 추가로 지금 미국 정부에서는 뭐까지? 양적 완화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예요? 시장에 본격적으로 돈 풀기가 진행이 된다는 건데, 자, 이 돈 풀기의 내용도 여러분 지금 엄청난 숫자로 준비 중입니다. 그 돈 풀기 방법 중에서도 또 하나가, 자, 모기지 채권 뭐죠, 여러분들? 시장에 풀려있는 이 부동산 채권을 정부가 2천억 달러를 사줌으로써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가 비교적 높게 나왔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가장 높은 부분을 차지한 이 주거비에 대해서 전폭적인 지원을 하면서 시장 전체의 자금을 살포할 계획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러한 배경을 통해서 XRP의 매수세가 여러분들 살아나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매수세가 유지가 된다면 자, 수일 내에 2.7달러, 자, 얼마죠 여러분들? 자, 4,000원대까지 바로 복구가 가능한 상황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 자, 미국의 이 정책을 통해서 시장의 자금이 풀릴 수 있다. 그리고 거기에 추가적인 금리 인하와 함께 암호화폐 시장으로 자금이 몰릴 수 있는 상황이 완성이 됐고, 거기에 자, 규제 부분인 이 클래리티 법안까지 입법화되게 되면 자, 그때부터는 여러분들 시장 자본이 암호화폐에 들어오지 않을 이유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자, 아까 영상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자, 본격적인 상승은 헤드라인보다도 이 강세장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는 과거 사이클에서도 PMI가 바닥을 찍고 자, 경제지표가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구간에서 지금처럼 금과 은이 고점을 형성한 뒤에 암호화폐 쪽으로 자금이 순환됐었다라는 이 사이클을 꼽으면서 자, 동시에 지금 실시간으로 터진 XRP의 호재와 함께 여러분들 2026년 여러분들은 새로운 리플의 신고점을 만나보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뭐가 터졌죠 여러분들? 자, XRP와 바이낸스의 결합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XRP와 자, 이 BNB 코인의 결합이죠. 자, 이 결합을 통해서 XRP는 어떤 이득을 취할 수 있을까요? 자, XRP가 BNB보다 지금 떨어져 있는 부분이 바로 이 DeFi 부분에 대한 확장성과 그리고 전자계약이죠. 자, smart contract에 대한 BNB가 가지고 있는 이 유동성을 XRP 리플 레저 위로서 유동성을 사용하게 된다면 결국에는 시가총액 4위, 5위 이 XRP와 BNB의 결합을 통해서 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뛰어넘는 유동성을 갖출 수 있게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리플의 지금 요 현 위치는 상승을 위한 마지막 대기 자리라고 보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리플을 이탈한다는 생각은 하시지 마시고요. 오늘 나온 뉴스만으로도 여러분 1분기는 적어도 지켜볼 만한 여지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 자, 신고점에 도달하기 전까지, 달나라에 도달하기 전까지 우리가 가진 건 여러분 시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 시간 동안 우린 뭘 해야겠습니까? 리플의 물량을 늘리는 게 정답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XRP에 대한 물량을 늘려야 될까요? 자, 집 팔아서 리플 사요? 아니죠. 자, 우리 암호화폐 투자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알트에서 하루에 50% 이상 급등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자, 베라체인도 여러분들 여기 800원짜리에서 얼마까지 상승 나왔습니까? 1322원까지 상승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요 매수 매도 좌표는요, 제가 이 13일 영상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쉽고 편하게 매수할 수 있도록 정보 올려드렸고요. 자, 그 내용이 뭐였죠, 여러분들? 자, 1322원까지 상승한 베라체인의 828원짜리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드렸죠.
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13일자 추천 종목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지금 알트시장 여러분들 굉장히 집중을 하셔야 되는 게요. 지금 1월 달에 50% 이상대 상승이 매일 나오고 있다는 부분, 이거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의 추천 코인 베라체인이고요. 현재가 828원이고요. 자, 목표가 얼마까지 볼 거냐? 자, 놀라지 마십시오. 1320원까지 볼 겁니다. 지금 또 단일 종목으로서 여러분 60%대 상승 나올 수 있는 오늘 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속하게 확인하시고요. 자, 목표가 도달 예정일 내일이죠. 자, 14일 저녁 7시에서 9시 사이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요 목표가에 도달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 스케줄까지 잘 확인하셔서 내일도 기분 좋게 수익 완성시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쵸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께서 리플 차트 쳐다보고 이거 계속 가마라 go stop 이럴 때가 아니라니까요. 지금 시간과 에너지를 집중해야 될 부분은요, 리플 가만히 냅두고 지금처럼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alt에 대해서 시간과 에너지를 집중하셔야 된다 이겁니다. 자, 어저께 제가 1320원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1322원까지 나오면서 고점 방어 제가 해드렸고요. 그리고 몇 프로 챙겼습니까 여러분들? 60%. 자, 기가 막히게 챙겨버렸죠 여러분들. 자, 그럼 지금부터 뭐 하셔야 돼요? 리플 차트 쳐다보고 뉴스 찾아볼 때예요? 아니죠. 자, 리플 그냥 두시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달아 놓으시면서 동시에 자, 제가 벌써 준비해 놓은 오늘 15일자 정보를 통해서 내일 바로 16일날 기분 좋게 수익 발생시키시면 되는 거겠죠. 자, 벌써 상승 시작했어요. 빨리 정보 받으셔야 돼요. 자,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링크 통해서 오늘 15일자 신청서 작성을 여러분 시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생긴 신청서가 나오고요. 간단하죠. 이거 단타 종목 추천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정보 전달 드릴 겁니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해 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누르는데 걸리는 시간 5초도 안 걸리죠. 5초 투자하시면 내일 바로 수익을 보시지만, 자, 더 중요한 게 있죠. 자, 오늘 신청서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저희 소통방에 함께 입장을 시켜드릴 거예요. 자, 왜냐? 자, 지금 다 급등의 형태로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바닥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급등의 순간에 정보를 받아보셔야 된다 이겁니다. 자, 엑시인피니티도 여러분 여기 1,400원부터 상승을 하기 시작해서 얼마까지 상승 나왔죠? 어제 2,024원까지 상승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상승하는 거 제가 확인하면서 하루 전날인 13일날 1,410원에 정보 올려드리면서 목표가 2,020원 잡아드렸죠. 자, 마찬가지로 고점 방어 들어가면서 몇 프로? 45% 챙겼죠. 자, 그리고 같은 날 뭐가 수익 났어요? 베라체인이 60% 수익 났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럼 합이 몇 프로예요? 105% 수익이 나버렸죠. 어제 하루만. 자, 지금 1월이 여러분들 지금 하루에 지금 이렇게 100%대 수익이 계속 나고 있었다니까요. 자, 근데 지금 암호화폐 시장 이탈할 때입니까, 여러분들? 오히려 들어와야 될 때고, 이렇게 수익을 발생시켜서 여러분들 XRP의 물량을 늘리는 중요한 찬스로 쓰셔야겠죠. 자, 12월 누적 수익률이 우리 소통방에서 1250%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루에 30에서 40% 수익을 낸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지금 벌써 1월 1일부터 오늘 15일까지 여러분들 100%가 넘는 상승이 계속 나왔다는 거. 벌써 12월 달에 수익률을 넘어섰고 이대로 가면 1월 달 마감 2500% 이상 할 수 있겠죠. 자, 지금 그런 유동성이 들어오고 있는 시장인데 여러분들께서 지금 리플 차트만 쳐다볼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리플은 가만히 냅두면 저기 달나라 신고점까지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부터 정비해야 될 건 여러분들의 이 alt에 대한 정보다 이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상승 시점에 정보를 놓치지 않게 바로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들 휴대전화로 다이렉트로 정보가 꽂히게 매수 매도가 답안지 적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고 있다. 이 부분 굉장히 강조드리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26년을 잘 준비하시면 마무리할 때는 여러분들의 시드가 자, 얼마까지 늘어나 있을까요? 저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자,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오늘 15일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종목 신청서 넣어 놓으셔야겠죠? 자, 좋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신청서 작성을 시작해 주시고요. 내일 16일 날 바로 수익 발생시키시면서 동시에 우리 소통방으로 입장하셔서 이때부터 저랑 누적 적립식으로 쌓아나가는 투자 방식을 통해 여러분들의 시드와 XRP의 물량을 동시에 늘려나가는 새로운 투자 방식으로 이번 올해 1년 저랑 같이 잘 한번 마무리 해보시죠. 자, 좋습니다. 자, 오늘 15일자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저는 지금부터 들어오는 신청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자, 오늘 벌써 준비드린 내용이 상승을 시작했거든요. 자, 빠르게 신청서를 보내주셔야 조금이라도 수익률 늘릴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내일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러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